구조대가 구조대를 만나는 신박한 자막.
커크 영상. 1937년 1월 13일 에드워드 본드. 라이언, 당신이 맡은 폴라리스 작전은 끝났다.
끝났지.
그러나 당신이 워싱턴으로 돌아갈 때까지 영국 해군 중위로서의 임무를 계속 수행하게 될 것이다.
그렇군요. 너랑 할 말은 없다.
들어오게.
빨리 들어와! 아, 차렷!
쉬어. 함장님, 몰리가 보낸 필름을 통로 밖에 두었습니다.
그렇구나.
수고했다.
할 말 없어요.
중위, 이제 가봐야겠네.
<laughs> 어차피 공략을 다 알아서 내 놈 말 따윈 들을 필요가 없다.
처리해야 할 것이 있어. 내 사무실에서 퀸시를 기다려.
들어도 스토리가 이해가 안 되긴 마찬가지고.
자네가 수행할 임무를 알려줄 거야.
패스워드 496523. 알지만 정보를 얻어야 돼요. 인사팔 챙기고 담배를 쐬빈 다음 기다리면 나오실 거야. 퀸시 보급장교.
퀸시 보급장교입니까?
죄송합니다. 조금 늦었죠. 아세요. 걸렸다. 전에 걸려갖고 <laughs> 한 소리 들었잖아요.
중위는 여기서 더 이상 할 일이 없다.
<laughs> 걸렸어요 이미.
난 이미 자네의 근무 일지를 충분히
그래서 이제 돈 안 뺀다 그러길래 그냥 내가 직접 보냈어요.
캠슨이 사라진 탓도 어느 정도는 있다고 봐야지. 난 그들을 찾아야 해.
아니, 또 아버지도 돈 쓸 일이 있는데 안 쓴다고 그러니까 내가 마음이 불편해서 보냈어.
중위님! 패스를 부탁합니다, 중위님. 여기 있다.
경계경보! 모든 병사들은 지하실로! 모든 병사들은 지하실로!
자, 필름을 뿌리고 뭐든지 뿌리는 걸로 끝나는 게임. 자, 공략 난이도 하. 쉬운 거예요, 이 게임에서. 자세히 보면 요것만 책이 좀 다르죠, 생긴 게. 책을 클릭해서 아까 쪽지랑 합치면 496523 패스워드 완성. 안녕, 맥레글렌?
당신이 이 기지의 영사기사입니까?
그렇소, 친구. 그러나 담배 밑거래를 조금 했다고 나를 가둬놓았죠.
퀸시 함장도 저를 좋아하지 않아요.
퀸시가 날 보낸 것이 아니오. 그도 날 별로 좋아하지 않는 눈치였어.
그런 셈이지. 그가 내 기록에 붉은 줄을 하나 더 만든 것을 알고 있어.
자요, 담배요.
여기.
퀸시의 계략이 아닌 걸 이제 알 것 같소. 하지만 내가 도울 수 있는 요청이라면 받겠소.
이게 뭔 소리야? <laughs> 자요, 이것 좀 틀어주세요.
이 필름을 상영해 줄 수 있겠어?
영어판도 스토리 이상한가요? 번역이 이상해서 그런 것 같아요. 번역이 하도 이상해갖고 태반이 뭔 말인지 못 알아듣겠어요, 게임. 엽! 많이 아파! 아, 여기도 아픈 것 같고 이쪽도 아픈 것 같고, 아유, 나 죽네.
그럼 그 필름을 어떻게 했죠?
뭘 어떻게 네가 틀어줬잖아.
매우 유익했어요.
영사기사는 필름 내용을 못 보나? 영사하는 내용을?
어떤 종류의 필름입니까?
매우 훌륭해, 맥레글렌. 매우 훌륭해. 맥레글렌.
왜요?
왜요?
담배 너무 많이 피우지 마시오. 건강에 나쁘다는 건 당신도 알잖소.
여기서 담배 위험성을 알리고 <laughs> 이게 뭔 게임이야. 아참, 여러분들 덕분에 부모님한테 용돈도 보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다 후원받아서 내는 거니까 여러분이 우리 부모님한테 용돈 준 거지.
당신이 라이안 중인가? 햄슨이 사라졌네.
고마워요.
그 사람의 침상 밑에 초록색 물질이 있었지.
많이는 아니고 한 20만원 보냈어요.
빅토리아호에서도 이것과 비슷한 것을 본 적이 있나? 아니요. 내가 기억하기로는 없습니다. 그거 이상한데.
내가 요즘 좀 치과 치료비 많이 나오고 스트레스 받으니까 돈을 안 쓰시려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그냥 내가 보냄. 자, 수증기에다가 종이를 주전자를 이용해서 짜짜짜 수증기로 사진을 뗀 다음 말을 걸어보자.
난 라이안 중이다. 내가 어디에서 개인 신상 파일을 찾았는지 아나? 맥글렌에게 물어보세요.
네가 알 거라던데? 무선통신문은
나에게 온 메시지 없나? 난 당신을 위해 단지 암호를 해독했을 뿐이오. 워싱턴에 있는 당신 친구들이 과대망상증에 걸린 거 알고 있나요?
몰라요.
에드워드 기지에서 나오는 암호 메시지를 도청하여 독일로 전해주시오. 배신자는 이 기지 안에 있어. 당신은 그의 신원 확실히 밝히시오. 개인 신상 파일을 찾아보시오.
그렇구나.
그리고 햄슨을 주시하시오.
그렇구나.
몰래 그림 뒤를 열고 확인해보면 4, 9, 6, 5, 2, 3. 도장을 세빈 다음 뚜껑을 닫고 여기도 닫고 서류에다가 아까 뗀 사진을 붙인 다음에 도장을 찍으면 위로서류 뚝딱! 가자. 응. 갓게 마시네요. 하기로 약속한 거라. 버튼 누르고잉.
패스를 보여주십시오, 중위님.
패스요? 여기요, 여기.
여기 있다.
이런 류 게임은 아니지만 이런 류 게임의 그 정신적 계승작들은 많이 있죠. point and click형 어드벤처 게임들. 퀸탁드림에서 만든 시리즈라든지 그런 거. 열면 이렇게 땅 박혀서 몰래 자고 있다 걸려서 놀란 병장님이 계세요. 아이 무서워하고 뚜껑 닫아주고.
안녕하시오, 친구. 경비교대 시간이야?
경비교대 시간이구나.
직접 볼 수 있을 거야. 핀레이슨이 갖고 있는 담배 많은 종이와 편지를 갖고 왔어.
제피요? <laughs> 제피는 그 이미지 파일만 딱 있어갖고 클릭하면 다음 이미지로 넘어가는 식이잖아요.
<laughs> 핀레이슨은 하루 종일 연기 때문에 기침했어. 엔진 스틱 때문에.
미스트가 옛날에 그랬지. 안녕하세요, 트렌드님.
안녕하세요, 중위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이, 배가 아파가지고.
안녕하세요,
배가 아파요, 배가.
긴급한 일로 의사 선생님을 만나야 합니다.
이곳에서 잠시 기다리세요. 제가 가서 당신을 만날 수 있는지 알아보겠어요. 중위님, 이제 의사 선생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들어가십시오.
넵!
그래서 무엇이 문제라?
나 아직도 이해가 안 가는 거 잘 봐요.
전매결, 디프테리아, 말라리아 일종인가?
네가 의사인데 나한테 물어보면 어떡해. 네가 의사잖아.
먹은 것을 말해주시오.
배 아파요. 이거 먹어서 그래요.
정말 그걸 먹었었다고?
네.
움직이지 마시오. 필요한 약을 가져오겠소.
아유, 의사 선생님 배가 아파서, 아이, 기계조립 매뉴얼 세비고, 아유 배, 아유 배 아파. 아, 배, 아, 너무 아파요. 똥 나올 것 같아. 아, 제발.
이 약을 드시오. 만약 차이가 없으면 다시 오시오.
아우, 똥 마려. 아우, 씨. 눈 멀쩡해짐. 문 열어봐.
무슨 일입니까?
네가 기계조립 매뉴얼을 좋아한다는 걸 알고 있지.
중위님은 내 생에 가장 훌륭한 최후의 사람이오. 들어오세요.
수화기를 세비고 담배를 세빈 다음 싸가지 없는 새끼니까 당해봐야 돼. 쓰레기통에 불을 지르고 캄캄한 구석구로 숨는다.
어? 저장고가 타고 있다. 소화기는 어디 있지? 마시!
영창이네.
마시! 뭡니까? 화재 경보다! 진화하라! 바람이 불고 있다!
바로 영창각이지. 탄약고에 지금 불 붙었는데. 파커의 기록이 남아있다. 오케이, 챙기고 나가자.
축하한다, 라이언. 자넨 언제나 제때에 나타나 일을 성사시키는군.
그치. 이러면 얘가 범인인 거 누구나 다 아는 거 아닌가?
내 사무실로 가지. 자네에게 할 말이 있어.
영창 가자. 약간 그런 거 아니야.
그 마지막 폴라리스가 산산조각 났다. 그리고 내 부하 중 한 사람의 시신이 발견됐다.
아, 그 상자? 아, 왜 이래? 게임 계속 진행하라고.
당신은 내가 빅토리아에 대한 상황을 알 때까지 이 사무실을 떠나지 말라.
기지에 첩자가 활개치고 있다. 빅토리아에서는 어떻게 제거했나?
주문술로 했습니다.
주문술 했어요, 주문술.
주문술?
네네.
최면을 걸고 햄슨이 첩자를 없앨 수 있는 주문을 외쳤습니다.
그 주문술이 무엇이지?
카나마 푸텐 시토루요.
그것을 기록해뒀으나 빅토리아를 물리칠 때 잃어버렸습니다.
아까 그 괴물 이름이 빅토리아야? <laughs> 이게 뭔 소리야?
해군은 주문술을 믿지 않아.
이 자식이 아까 존댓말하다 반말하고 지랄이야!
빅토리아로 되돌아가라. 기지 안에 정박해 있다. 햄슨의 소지품을 갖고 있는지 확인해 보시오.
그래, 존댓말 해야지, 이 자식아.
잠수함이 있는 게 분명하다.
이 자식 어디다 대고 또 반말이야, 이 쌍놈 새끼가 아주 그냥, 씨. 자, 케이블 챙기고. 지렛대를 이용해, 유유유유, 찹! 이렇게 지나가면, 이유는 모르겠지만 이게 옷장이고, 옷장을 열면 금속 조각이 있지. 합체 해병 열쇠! 내게 묻지마. 그냥 원래 이런 게임이야. <laughs> 문서. 문서 하나만 챙기면 됐던 것 같은데, 여기. 아, 괴물! 자폭키를 누르고 괴물이 당황했을 때 도망가면 펑!
멈추시오!
왜요?
무슨 일인가? 무전병이 죽었습니다. 통신실이 파괴됐습니다. 모든 통신이 중단되고 시어즈 함장님이 사라졌어요.
빅토리아호가 방금 폭발했습니다.
내가 터트렸어.
중위를 통과시켜라.
넵.
중위, 내 사무실로 빨리 와라.
넵.
햄슨의 혈액을 채취했으니 한번 보시오.
왜? 아빠 방송 중이잖아. 뽀뽀해줄게. 똥개 마지 말라! 그러는 거야 지금?
그래서요.
그래서요. 뭐 어쩌라고요 이거. 어?
그 세포 안에 햄슨 것이 아닌 것도 들어있어.
그랬구나.
그들이 날 햄슨에게 데리고 갔을 때 그는 이상하고 작은 책 한 권을 가지고 있었지. 여기. 얼음 속의 포로는 그 포로들의 피로 입구가 그어져 있으면 그 통로를 넘을 수 없다.
무서운 이야기야.
그 돌은 얼음 속의 포로들을 원래대로 돌려보내게 해줄 것이다. 그 돌은 날스톤이라고 한다.
무서워요.
그 돌이 지도 뒤에 있다.
맛있죠? 얍얍얍얍. 넌 여길 건너올 수 없다. 새끼. 애쓴다. 난 간다. 자, 책상 위를 잘 봐요. 아유, 클릭하기 졸라 힘들어. 됐다, 바늘. 이거 챙겨가야 해요. 저 어떻게 찾냐고요? <laughs> 내게 묻지마. 원래 그런 게임이야. 내게 묻지 말라고. 원래 이런 게임이야. <laughs> 자, 그리고 여기 바늘을 이용해서 여기 점을 콕 찔러주면 짠! 비밀길 발견. 뭘 이런 걸 가지고 어려운 축에도 안 들어가는데 이 게임에서. 괴물! 용서할 수 없다. 날스톤이나 먹어라!
에어컨 키면 춥고 끄면 더워. 미치겠네. 중간이 없네.
시어즈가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
알고 봤더니 의사가 특수요원.
그러나 당신이 구도지에서 발견했던 암호로 된 문서는 스콜로 세들러 나치 본부에서 나온 것이다. 시어즈는 반역자야. 퀸 씨가 우리보다 먼저 발견했죠. 개인 신상 파일을 수집할 때 그가 훔쳐갔다는 걸 알았죠. 그는 오랫동안 조사해왔죠. 난 가서 시어즈의 문서의 암호를 풀어보겠어요.
에어컨도 꺼볼까?
행운을 비네, 라이언.
냉방병 걸릴 것 같아.
우리는 다시 당신을 못 보리라고 생각했지. 그러나 당신은 대영제국의 명예를 빛냈어.
축하하네, 라이언. 그 암호로 된 서류에서 존 파커라는 자의 행방을 다시 찾을 수 있게 되었네.
오,
이 사람은 주문술 전문가이며 햄슨의 오랜 친구였다. 햄슨에게 보낸 편지 속에서 파크가 부에노스아이레스에 있는 도서관의 한 책에서 OTR 2831을 언급했다.
OTR 2831을.
파커나 그 책을 찾아라.